네, 7월 6일 마감 시황과 오늘 거래 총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어제보다 12포인트 상승한 3305.21로 장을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2.37포인트 하락한 1044.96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선물지수는 0.90포인트 상승한 439.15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오늘 ELW 콜 57G266의 경우에는 10개 계좌에서 4,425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315원에서 320원에 매수를 했고요. 또 일부 계좌는 350원에 매수를 했는데요. 4차례에 걸쳐서 분할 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1차에서는 285원에 매도를 했고, 2차에서는 300원에 매도, 3차에서는 350원, 4차에서는 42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알트퓨처를 이용한 선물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는요, 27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는데 총 4차례 거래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439.05에 매수를 해서 439.45에 익절 매도 청산이 됐고요. 두 번째로는 440.25에 매수해서 440.55에 익절 매도 청산이 됐습니다. 세 번째로는 439.35에 매수해서 439.65에 익절 매도 청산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439.10에 매수해서 439.35에 익절 매도 청산이 됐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은 더 수익이 많이 나는 좋은 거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